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창세기 사십육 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창세기 사십육 장의 시작은 이제 야곱이 희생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. 어, 희생제사를 왜 드렸을까요? 뭐 일단 첫 번째 이유로는 요셉이 살았다는 것에 대한 감사의 징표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테고요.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주 확실한데, 어, 이제 애굽 땅에 내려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. 왜 두려웠겠습니까? 어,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이제 그 가나안 땅에 가뭄과 기근이 들어서 내려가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막으셨어요. 근데 이제 자기는 요셉 때문에 내려가야 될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지니까 애매해지는 거죠. 이제 막상 어, 내가 거기 내려가도 되는 건가? 이 가나안 땅, 약속의 땅을 벗어나도 가도 되는 것일까? 이제 두려움이 생기는 겁니다. 또한 또 이제 두려웠던 것이 뭐냐면 야곱이 뒤에 나오지만 자신의 묘자리, 묘자리는 반드시 가나안 땅에 있기를 바랬어요. 근데 이제 자기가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애굽 땅에 내려가야 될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지니까 두려웠던 거죠. 그래서 희생제사를 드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 마치 야곱이 에서가 무서워서 도망쳤을 때 그 젊은 날에 그 야곱에게 꿈에게 나, 꿈에서 이제 나타나셨던 것처럼 변함없이 이번에도 나타나시면서 애굽에 내려가라 라는 이제 뜻을 보여주십니다. 그래서 이것을 확인하고 나서야 이제 야곱은 이제 안심하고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타락한 애굽 땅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확실하면 이제 안심하고 내려갈 수가 있는 것이죠. 실제로 그래서 이후에 벌어진 일이 어떻게 벌어지느냐? 애굽 땅에 내려는 가지만 이제 그 국민들과 섞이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교회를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주일날에 믿는 성도들만 모아두시는 것처럼 이제 야곱의 장막 역시도 섞이지 않게 고센 땅이라는 곳에 따로 두어서, 때마침 또 섭리에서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. 애굽 사람들은 목축업을 가증스럽게 여겼어요. 그래서 애굽 사람은 애굽 사람들을 또 뭉치는 것이 분명히 있었고요. 그래서 히브리 사람인 이 야곱의 장막을 고센 땅으로 멀리 두게 되었다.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애굽 땅에 더 타락하고 악한 풍습에서 이제 좀 덜 타락할 수 있게끔, 좀 덜 오염되게끔 이제 보호가 될 수 있는 어떤 형태로 애굽 땅에 내려가게 되었다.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분리하셨다라는 것입니다. 마치 창세기 일 장에서 빛을 이제 어둠과 이제 구별하시는 것처럼 이제 뭐 그렇게 구별하셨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족보가 이제 잠깐 나옵니다. 다시금 이제 그 야곱의 이제 장막의 인원수가 몇 명이 되었는지, 뭐 이제 뭐 칠십 명으로 보기도 하고, 뭐 며느리랑 뭐 기타 조금 더 추가로 하고 뭐 칠십오 명으로 보기도 하고 하는데, 이건 이제 학자들마다 견해차가 있고요.
쭉 이제 이, 이 계보를 통해서 어, 아직까지는 자, 아브라함 때부터 야곱까지의 이 기간이 대략 한 이백십오 년인데요. 이 기간 동안에 아직은 인원이 칠십 명 정도밖에 늘어나지 않았다. 하지만 이제 애굽에 내려가면서부터는 민족을 이룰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로 이제 불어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 그런 장까지의 모습이 보여지는 장이 이제 창세기 사십오 장이 되겠습니다. 뭐 오늘은 뭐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